최근 아르헨티나에서 자국 영토 중 일부를 한국 정부에 판매하겠다는 파격 발표가 나오면서 전 세계 외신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아르헨티나가 역사상 최대의 경제 위기를 겪으면서 천구백구십칠 년 한국이 아이엠에프 구제금융 요청을 하기 일보 직전인 상황과 같은 처지에 놓이게 됐는데요. 아르헨티나 정치인들과 국민들은 말도 안 되는 조건을 내건 아이엠에프의 도움을 요청할 바에야 한국이 아르헨티나 국토 일부를 판매한 돈으로 국가를 재건하겠다는 파격적인 발표를 한 것입니다. 이에 외신들은 아르헨티나가 국토 일부를 한국에 매각하려 한다. 이로써 한국의 영토가 늘어날 예정이다라며 대대적으로 보도하고 있는데요. 십만 이백육십육 제곱킬로미터로 세계 백구 위의 작은 면적을 가지고 있는 한국이 남미 지역에 추가로 영토가 생기게 될 뿐만 아니라 인근 지역의 풍부한 자원을 바탕으로 자연 강국으로 거듭날 수 있어 주요 외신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세계는 네 가지 유형의 국가가 있습니다. 선진국과 후진국 그리고 일본과 아르헨티나입니다. 노벨 경제학상을 받은 석학 사이먼 쿠즈네츠 전 미국 하버드대 교수가 남긴 유명한 말입니다. 지금으로부터 백여 년 전이 천구백 년대 초반 아르헨티나는 세계 오 대 부국으로 불렸습니다. 비옥한 초원 팜파스에서 나는 농축산물을 수출해 비약적인 성장을 이뤘는데요. 한국의 일제 식민지 초기인 천구백십삼 년 아르헨티나의 수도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는 지하철이 다녔습니다. 천팔백육십 년대에서 천구백 년 초까지의 무려 사십 년 동안 아르헨티나는 연간 육 퍼센트의 경제 성장률을 기록하며 당시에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기적의 국가로 불렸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 아르헨티나 정부는 아이엠에프의 구제금융을 요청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한국의 국가 파산 위기에 내몰리며 아이엠에프의 도움을 받은 때와 마찬가지인 상황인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 아르헨티나는 마이너스 십 퍼센트에 달하는 충격적인 경제 성장률을 기록했고 지금은 하이퍼 인플레이션의 국민 열 명 중 한 명 이상의 실업자에 국민 열 명 중 무려 네 명의 빈곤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아르헨티나 정부는 연금과 월급을 두 배로 올려버렸고 모든 학생들에게 최신 모델의 넷북을 무상으로 지급했습니다. 결국 아르헨티나는 현재 오십 퍼센트가 넘는 물가 상승률을 매달 기록하고 있는데요.
자고 일어나 보니 만 원이었던 쌀 일 킬로그램 가격에 만 오천 원이 되어 있고 일 년 뒤에 있는 서 일 킬로그램이 가격에 육십만 원에 육박한다는 뜻입니다. 살인적인 물가지요. 한때 물가 상승률 백만 퍼센트를 경험한 베네수엘라 사람들이 휴지보다 싼 화폐를 휴지 대신 사용하는 그런 최악의 상황에 이번에는 아르헨티나에서 만들어져 가고 있는 것이죠. 결국 아르헨티나 정부는 아이엠에프와 사백사십오억 달러 우리 돈으로 오십삼조 삼조 원 규모의 채무 재조정안에 대해 합의를 이뤘습니다. 자, 그런데 사실 아르헨티나가 아이엠에프로부터 구제금융을 받기로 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이후 아르헨티나는 여러 차례 아이엠에프로부터 구제금융을 받았고 그 결과는 좋지 않았습니다. 이 때문에 아르헨티나 국민들과 심지어 정치인들마저 들고 일어났는데요. 시위에 참여한 좌파 노동자 전선 소속 미리암 그그만 하원 의원은 정부는 아르헨티나의 역사를 기억해야 한다라며 천구백팔십삼 년 이후 아이엠에프와의 모든 합의는 구조조정과 초인플레이션 엄청난 사회 위기로 이어졌다라고 에이피통신에 말했습니다. 구일 에이피통신 로이터통신 등에 따르면 전날 수도 부에노스아이레스 도시의 대통령궁 인근에서 수천 명의 시위대가 아이엠에프 반대 아이엠에프와의 합의 반대 등을 외치며 행진했습니다. 좌파 정당과 노동조합 시민학생단체 등까지의 시위에 대거 동참했습니다. 시위를 주도한 노동자 단체 대표인 셀레스테 피에로는 에이피통신에 지금 국민 사십 퍼센트가 빈곤선 아래에서 살고 있다. 구조조정은 더 많은 가정을 빈곤으로 몰아넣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아이엠에프와의 합의는 우리가 오랜 시간 겪고 있는 고통을 심화시킬 것이라며 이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주체적인 해법은 아이엠에프와 결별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아르헨티나 정부는 아이엠에프는 다음 상환 기일을 삼월 이십이일 전에 합의한 세부 내용을 확정해 아르헨티나 의회와 아이엠에프 이사회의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 현재 아르헨티나 정치인들뿐만 아니라 국민들의 대규모 반발 시위가 점점 확대되면서 아이엠에프가 무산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놀랍게도 이들이 아이엠에프의 대안으로 제시하고 있는 방법이 바로 아르헨티나 국토 일부를 한국에 판매하자는 것입니다. 한국과 지구 반대편에 위치한 아르헨티나가 주변국도 아닌 미국도 아닌 바로 한국에 자신들의 땅을 판다는 것은 너무나 믿기지 않는 상황인데요.
놀라운 점은 아르헨티나가 이렇게 자신들의 땅을 한국에 매각하는 것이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한국은 아르헨티나에 이백십만 달러를 지급하고 축구장 마흔 배 규모 여의도 면적의 칠십구 배에 달하는 땅을 매입했습니다. 관리 주체인 한국국제협력단 그리고 코이카와 현지인들이 협약서까지 체결하고 공증까지 마쳤습니다. 실제로 아르헨티나의 해당 마을을 가보면 이렇게 캄포코리아라는 구획도 사방에 걸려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을 주민들에게는 캄포코리아 한국농장으로 널리 알려진 한국 국유지의 농장 명은 약 다마울가입니다. 인디오 말로 옛마을이란 뜻입니다. 잡목과 수풀이 우거진 땅의 곳곳에는 선인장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국유지 관리인이 현지인들의 침범을 막기 위해 설치한 경계 말뚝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광활했습니다. 경계 말뚝의 총길이가 무려 백 킬로미터 설치만도 이 년이 걸렸습니다. 경계 말뚝만으로 땅의 면적을 가늠해 볼 수 있습니다. 한국 정부가 영농이민을 위해 이 땅을 매입한 때는 천구백칠십팔 년 그간 관리인이 세 번이나 바뀌었습니다. 첫 번째와 두 번째 현지 관리는 나이가 들어 세상을 떠났다고 현지 관리는 전했습니다. 사십 년이 넘는 세월이지만 이 땅은 개발되지 않은 채 방치돼 있습니다. 사십 년 동안 아무런 조치도 없이 방치된 지구 반대편에 있는 한국 땅. 하지만 문재인 대통령이 아르헨티나를 방문한 뒤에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방문 전까지만 해도 사십 년 넘게 방치되다 보니 아르헨티나 동포들에게는 이 땅이 매각될 것이라는 소문이 퍼져 있었습니다. 땅을 관리하기도 쉽지 않은 데다가 농사를 지을 수도 없을 정도로 메마른 땅이었기 때문에 누구도 개발에 나서려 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하지만 문재인 대통령이 방문한 뒤에 엄청난 속도의 성과가 나타났습니다. 대통령은 아르헨티나 한국 대사에게 동포 한인 영농인들에게 임차하는 방안이나 영농인들에게 장기 분할 상환 등으로 인계하는 방안 등을 마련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세계 최고라 극찬받고 있는 한국의 스마트팜 기술을 도입한 대규모 최첨단 농장을 건설하는 방안도 논의될 수 있다고 전문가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농업용 로봇과 드론을 투입해 대부분의 과정을 무인화시키고 기상 모니터링 및 예보 데이터를 활용해 병충해 통제뿐만 아니라 수확량을 유기적으로 조정하는 동시에 스마트폰실을 만들어 시간과 공간의 제약 없이 환경을 최적화로 관리할 수 있는 한국의 스마트팜 기술.
이에 한국의 파이프 기술을 접목한 농장 관리, 유통 관리 등의 농업 관리 시스템까지 적용되며 아르헨티나에 보유한 한국 땅을 세계 최고의 스마트팜 지역으로 거듭날 예정입니다. 이렇게 한 차례 한국에 자신들의 국토를 판매한 경험이 있는 아르헨티나 국민들은 이번에도 아이엠에프의 무리한 조건을 받아들여가며 구제금융을 받는 대신 한국에 추가로 자신들의 국토를 판매해 그 돈으로 아르헨티나 정부가 빈짓을 갚을 수도 있다는 파격적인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아르헨티나 정부가 필요한 돈이 최소 사십조 원에 육박하는 것을 고려한다며 아르헨티나는 이번에 단순히 국토 일부를 한국에 매각하는 것이 아니라 천연자원이 대규모 매장된 곳에 함께 판매할 것이란 관측이 제기됐습니다. 이에 주요 외신들은 한국이 아르헨티나에서 잭팟을 터뜨렸다며 전기차 배터리에 꼭 필요한 재료인 리튬과 셰일 석유가 대규모 한국에 공짜로 흘러들어갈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놀랍게도 아르헨티나는 셰일가스와 셰일 석유 매장량이 십일조 입방미터로 중국과 미국에 이어 세계 삼 위이고 리튬은 이백오십만 톤으로 세계 사 위입니다. 최근 전 세계적으로 에너지 가격이 급등한 가운데 석유 가격이 백 달러 근처까지 치솟으면서 소비자들의 부담도 대폭 증가하고 있습니다. 리터당 천오백 원이었던 주유 가격은 어느덧 이천 원을 바라보고 있는데요. 아르헨티나에서 셰일가스와 석유가 대규모 들어온다면 천오백 원이 아닌 리터당 천 원까지도 하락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한국과 중국의 전기차 배터리 일 위를 위해 치열한 경쟁을 벌이는 가운데 가장 중요한 리튬 공수작전에서 한국의 문재인 대통령의 호주로부터 대규모 리튬 공급을 받기로 한 데 이어 리튬 매장량 세계 사 위인 아르헨티나까지 완전한 한국 편으로 만들면서 한국을 밟고 세계 일 위가 되겠다라는 중국의 꿈을 한순간에 내버렸습니다. 아르헨티나의 경우 한국이 백 퍼센트 개발권을 가져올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야말로 대박이 난 것이죠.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